자, 148. 자, 함수 fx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 구간 함수로 쪼개져 있지.
네.
0일 때, 2일 때 나누어지는, 그지?
예.
근데 이 함수가 다 0에서 연속이냐? 확인해 볼게. 위아래 0 집어넣어봐. 연속 아니지. 0에서 연속 아니지.
네.
네.
2에서 넣어보면 2에서는 연속이네.
음.
그래프가.
그쵸?
그지? 이 정도로 확인하는 거야. 그리고 상수가 아닌 다항식 px에 대해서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옳은 있는 대로 고르세요. 자, 첫 번째 해볼게. 기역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야? Px 곱하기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지?
연속입니다.
연속이냐고 물어봤지? 근데 지금 px가 뭐라고 했어?
0.
아니, 다항식이라고 했지.
아, 그쵸?
맞아?
네.
그러면 무슨 말이야? 연속과? 그러니까 다항식이라 했으니까 px는 무슨 함수야? 다항 함수라고 생각해야지.
함수. 네.
그렇지 않을까?
네.
동호 이해돼?
네.
그 다음에 어떻게 돼? fx는 연속이야, 불연속이야?
네. fx는 불연속이죠.
불연속이지. 어디서 불연속이야?
0에서
0에서 불연속인 함수라고. 이해됐어요? 그러면 지금 문제 구조가 기역은 어떻게 따져? 계속 이 구조 쓰면 하나도 안 어려워. 답지는 엄청 답이 긴데 이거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Px 곱하기 fx가 어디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가 되게 만들어야 돼? 연속이 되게 만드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지금 뭐야? 연속과 뭐가 만났니? 불연속이 만난 거 아니야?
네.
그러면 당연하네. 불연속의 값이 다르다고. 지금 어디가 의심점이야?
0
0,
0일 때밖에 없는 거야. 0의 좌, 0의 우, 0일 때 값이, 동아 생각해봐.
0 0
여기의 값이 다르잖아 지금. 그럼 여기가 당연히 뭐야? 다항함수니까 다 뭐야?
0,
P0일 거 아니야. 그게 곱해지는데 값이 같으려면 결국 P0이 얼마가 되는 수밖에 없어?
0.
0이 되는 수밖에 없지. 그럼 기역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네. 맞아?
네.
자, 니은은 px 곱하기 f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뭐가 가능하대?
미분.
미분 가능해야 된다고 물어봤지. 그럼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려면 일단 뭐가 돼야 돼?
연속.
연속성을 만족해야 되지.
예.
동호 이해돼?
네.
그래서 일단 연속성의 조건이 아까 이거 그대로 쓰는 거야. P0가 얼마지?
0.
0이다. 그러니까 연속성의 조건을 먼저 만족해야 되니까 P0는 제로다는 찾았어. 이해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함수가 이제 연속성이 아니라 니은이야. 이 함수의 무슨 가능성이야?
미분가
미분 가능성을 따져야 되지. 그러려면 어떻게 돼? 이 함수를 미분해야지. 뭘로? 앞미?
팀.
뒤미.
이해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구조가 니은은 <coughs> x가 결정되면 앞미는 p prime x 곱하기 fx 더하기 px 곱하기 f prime x의 0의 왼쪽과 0의 어느 쪽이야?
음,
오른쪽을 따지는 거야. 이해돼? 그러면 0을 기준으로, 아 그리고 또 어디야? 2일 때도 따져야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어디에서도?
0에서 0.
2에서도 따져야지. 2에서. 2의 왼쪽과 2의 오른쪽도 따져야지. 왜? 꺾인 함수 하잖아. 지금 함수가 2에서 꺾였잖아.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지금 f만 다시 확인을 해보면 0과 2인데 f의 버전은 0의 왼쪽에서는 음수 x 맞아요?
예.
0과 2 사이에서는 x-1이고요. 2의 오른쪽에서는 2x 빼기 3이니까 얘를 미분한 f'은 음수 1이고 1이고 얼마야?
2x 빼기 2.
2 아니야?
네.
자, 그럼 그대로 적용하면 돼. 0의 왼쪽에서 일단 fx는 얼마야? 0의 왼쪽에 음수 1이지.
네.
마이너스 1 곱하기 p prime 얼마야? 0. 맞니?
아, 저 P prime 쓴 거죠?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f prime,
FX, FX.
fx니까 음수 1이 아니지. Sorry.
네.
0의 작은 칸은 여기니까 0이네. 다시 써볼게요. 위치 똑같이 해서. 자, 0의 좌미분계수를 따지는데 0 집어넣으면 p prime 0 맞아?
곱하기 0.
곱하기 f 0 맞아? 더하기 p0 곱하기 f prime 0 아니야?
PX
이거 계산해내면 어떻게 돼? F0의 값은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0.
아니, 여기 등호가 어디 들어갔어? 여기지. 맞아? 0이라고, 그지? 0에 여기가 0이잖아. 0의 좌측이니까.
저 0이 좌극한일 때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F0이잖아, 지금은.
그쵸?
그러니까 0의 왼쪽 여기잖아. F0은 0이잖아. 얘는 사라져, 안 사라져?
아니, 등호일 때 얘기하신 거죠.
이해됐어요? 사라지고 여기는 F prime 0은 여기네.
네.
왼쪽이니까 얼마야?
네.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P0가 나오겠네? 근데 P0 값은 이미 연속성 조건에서 0이니까 얘 얼마야?
P0은 0이니까 0이죠.
0이지.
네.
오른쪽은
P prime 0
P prime 0 곱하기 0의 오른쪽은 어디야?
X 마이너스
여기지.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P0은 0이니까 쓸 필요도 없네.
네.
사실은.
네.
그럼 얘는 얼마지?
마이너스 P prime
마이너스 P prime 0인데 이게 얼마가 돼야 돼?
0.
0이 돼야 되니까 P prime 0은 얼마다?
P prime 0이에요. 0.
0이라는 조건이 나오겠네.
<coughs> 맞습니까?
네.
그 다음 2일 때 따지자. 그럼 2의 좌극한은 똑같이 넣는 거야. P prime 2 곱하기 F2 더하기 P2 곱하기 F prime 2.
F P prime 아 PE 곱하기 F prime
맞아요? 자, F2는 2의 좌극하니까 여기지. 여기다 2라는 함수값을 넣으니까 얼마지? 1이니까 P prime 얼마만 돼?
2
2만 남겠지? 그 다음 여기서 F prime 2는 2인데 2의 좌극한은 1이지. 그럼 더하기 뭐가 돼?
P E
P2가 되겠네.
예.
맞습니까?
예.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똑같이 P prime 2 곱하기 F2 더하기 P2 곱하기 F prime 2인데 좌우를 따져야지. 자, 여기서는 어떻게 돼? 2의 우극한 여기지. 1이지. 연속이니까. 그럼 P prime 뭐만 남아? 2만 남겠지? 그 다음 여기서는 F prime 2인데 2의 우극한 여기네. 맞아? 요 값이 2니까 2배의 P2가 돼야 되지. 근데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면 이 둘이 서로.
같아야죠.
근데 어차피 prime끼리는 같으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지. 그럼 결국 2F2와 P2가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맞아?
네.
그러니까 결국은 조건이 뭐야? P2는 얼마다?
0이다.
0이다. 그래서 니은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다. 해석돼?
네.
해석돼? 자, 그다음 디귿 볼게요. 또 똑같은 구조야. 디귿. 보고 이거 쓰는 거라고, 알겠어? 이거 알고 있고 설명 들으면 고개 끄덕여질 거란 말이야. 그럼 실제로 네가 해봐야 돼. 용주도 마찬가지고 야매로 막 찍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요 툴만 여러분이 확실하게 가져도 상당히 고득점 문제 하나를 풀어낼 수 있는 무기를 가지는 겁니다. 디귿은 px랑 누구지? Fx의 전체 제곱이 실수 전체에서 뭐가 가능해야 돼?
이 부분.
미분 가능해야 되지. 그럼 일단 연속성은 아까 위에 거랑 똑같을걸?
네. 네.
그러니까 지금 x가 결정이 될 때 px랑 fx의 전체 제곱이 뭐가 돼야 돼?
사라지게 하는 건 PX. 연속.
연속이 돼야 되잖아. 그렇지 않을까?
네.
그치? 그럼 봐봐. 0에서 이 왼쪽은 0이고 얘는 1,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니까 얘도 지금 어차피 여기서는 뭐야? 0에서 불연속 나오지. 맞아? 그럼 연속이 되게 만들려면 결론은 일단 여기서 이거 하나는 확실하네.
P0은 0.
P0은 0인 건 확실한 거야.
그쵸?
맞아? 2에서 자동적으로 연속 될 거니까 따질 필요 없고. 그럼 이제 무슨 가능성?
네.
미분?
가능성.
가능성 조사를 해야 되니까 좌미분계수 똑같아. P prime의 X 곱하기 뭐지? Fx의 전체 제곱 앞미 더하기 뒤미 할 거지? 자, 그럼 어떻게 돼? 2배의 px의 f
P prime X.
아니지. Fx의 전체 제곱이니까 요렇게 될 거지.
그쵸?
다시 써줄게. 헷갈리겠다. 자, 이거는 무언가의 전체 제곱을 미분하는 거 아니야?
권미송미.
이해됐어요? 건미니까 어떻게 돼?
EX 2 F 네.
두 배의 이거 먼저 쓸게요. 뭐지? F x 그 다음에 속미 f prime x 그리고 앞에 거 그대로 써야지. 이거 아니야.
예.
맞아?
예.
이 녀석이 언제일 때? 0일 때와 2일 때를 따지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자, 그럼 똑같이 따집니다. 0의 좌, 0의 우. 맞아? 자, 그럼 0의 좌는 다항함수니까 상관없지. 그냥 p prime 0이겠지? 자, 얘는 0의 좌니까 어때? 이제 바로 놓자. 0의 좌니까 여기지. 여기지. 그럼 이거 얼마야 그대로? 0 아니야? 더하기 2배의 F0, 0의 좌극한 여기지. 0이니까 또 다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서 얼마 나와?
0.
0이 나옵니다. 자, 우변에 0의 우극한이야. 똑같아. 다항함수니까 얘는 P prime 0 똑같을 거고. 0의 오른쪽은 0이지.
네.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그 값을 제곱해줬으니까 얼마야? 1이 되겠지.
네.
더하기 2 곱하기 얘는 0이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곱하기 F prime이니까 여기지.
네.
0의 우극한이 1이네. 맞아? 그 다음 곱하기 P0 이렇게 되겠지?
똑같이 P 0이니까. 네.
그럼 여기 계산하게 되면 P prime 0 하고 마이너스 2 P0인데 어차피 P0은 0 아니야?
네.
그럼 결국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네.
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여기서 연속성의 미분 가능성의 조건으로 P prime 0이 얼마다?
0이
0임을 알게 된 거야. 그 다음 똑같이 언제일 때?
2일 때.
맞아? 그럼 얘는 P prime 2 더하기, 아 더하기 아니지, 곱하기, 바로 넣을게요. 이제 숫자 바로 넣을게요. 2의 좌극한이지?
네.
2의 좌극한 여기지. 함수니까 함수값. 그럼 1 아니야?
네.
제곱하니까 그대로 1 맞아? 더하기 2 곱하기 F2의 좌극한, 2의 좌극한 1이지. Fx니까. 그 다음에 곱하기 F prime 2의 좌극한 또 1이지.
네.
곱하기 얼마지? P2지.
네.
그래서 정리하면 P prime 2 더하기 2P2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 다음 2의 우극한은 여기 똑같이 P prime 2고 2의 우극한은 얘네. 여기 있는 얼마야? 1이네. 제곱하니까 똑같이 1 맞아요? 더하기 2 곱하기 F2 1이지? F prime 2의 원칸 0이니까 2가 나오지? 그 다음 똑같이 P이지.
네.
정리하니까 P prime 2 더하기 4 곱하기 P2지. 이 둘이 아까랑 똑같아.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네.
어차피 얘는 같은 거 아니야?
떨어져.
그러니까 누가 돼야 돼? P2가 0이 돼야 돼.
0.
이해됐어요? 따라서 우리가 찾아야 할 조건은 P0이 0이고 P prime 0도 0이고 P2가 얼마다? 0이다. P prime 2는 얼마인지 몰라.
네.
이해됐어요? 자, 그럴 때 <coughs> 조건은 요것만 다 찾았으니까 그럴 때 이제 문제가 어떻게 돼? 마지막 디귿 찾으면, 그러니까 요 툴만 가지고 있었으면 2010년대에 선생님 공부했던 형들은 다 풀었거든. 이거 상당히 까다롭긴 했는데 요 툴 나오면 사실 쉬워. 이제는 이거는 이제 거의 사실 정형화된 거기 때문에 절대 그래프 그리지 말고. 이해됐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디귿의 마지막 얘기는 뭐야? 누가? P X는 맞아?
네.
지금 가정의 조건이 요거 아니야? 요거 요거 그지?
네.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아까 2년까지 풀었으면 직관적으로 뭐야? 얘도 0이고 얘도 0이고 이렇게 0이 될 거라는 건 어느 정도 뭐야? 때려 맞출 수는 있잖아.
네.
이해됐어요? 그럼 px는 누구로 나누었을 때?
X제곱 X 마이너스
x제곱과 x-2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무슨 x예요?
PX.
qx고 나누어 떨어지는지 알고 싶은 거 아니야? <coughs> 맞아? 그 확인하는 방법은 얘가 4차식이니까 나머지는 몇 차식이야?
4차식 4차 이상.
그러니까 나머지 몇 차야?
나머지.
그러니까 3차 이하 아니야?
그쵸?
그렇지 않을까요?
나눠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얘로 나누어 떨어지는지 물어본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돼? Ax 세제곱 더하기, 맞아? 다 해봐야지 뭐 방법 없잖아. bx 제곱 이거 아니야? 자, 그럼 조건이 첫 번째 P0이 얼마야?
0.
0이지. 그럼 P0은 여기 이대로 있잖아. 0 사라지고 D가 얼마지?
0.
0이지. 지금 A, B, C, D가 다 0 나와야 돼. 두 번째 P2도 0이니까 P 얼마지?
P 0 P 2 A의 8제곱 4B 2C 더하기 D 0.
2 집어넣으면 8A 더하기 더하기 D는 0이니까 얘가 0이다. 맞아? 그 다음 주어진 식을 뭐 하면 미분하면 다 안 할 거야.
미분
P prime X 하면은 이해돼?
다 사라질 테니까.
여기에 뭐가 있든지 간에 누가 있어?
대입하면 사라지니까.
X도 있고 x-도 무조건 들어가 있을 거야. 그리고 한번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
3A
3a의 x제곱 더하기 <coughs> 2bx 더하기 c만 남지?
2BA 2BX C.
컨셉 이해돼?
그 0이 0이니까
근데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p prime 0도 0이니까 c도 0이겠지.
0. 네.
그럼 c도 0이니까 이제 여기까지는 온 거야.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야? p prime 2를 몰라.
2를 몰라요.
이게 이제 고민인데. 그러니까 p prime 2일 때 0이 안 되면 답이 없는 거야.
안 되죠.
확인이 끝까지 안 되네. 그러니까 나누어 떨어진다는 걸 볼 수가 없다.
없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답지에서는 반례를 찾아서 써놨는데 사실 그러기는 어렵습니다.
반례를 썼다고요?
뭐 반례식으로 썼네. 답지를 보니까. 안 되는 케이스. 컨셉 이해돼?
예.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p prime 얼마지? 2도 0이라는 게 조건이 있다면 2 집어넣으면 p prime 2는 2 집어넣으니까 4, 3, 12a 더하기 4b는 또 0 나올 거 아니야.
4. 네.
그럼 여기다가 8a 더하기 4b는 얼마지?
0.
0 나오지. 그래서 위아래 10을 빼면 어떻게 돼? 4b는 0 아니야?
네.
그래서 b도 얼마 나와? 0. B도 0이니까 a도 0. 다 나와 안 나와? 나오는데 누가 없어서?
P prime.
얘가 없어서
그것만 있으면 했는데.
0이 됐을 텐데. 이해됐어요? 그래서 답이 아니야. 정답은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149번 보겠습니다. 149. <coughs> 영주도 그렇고 강의도 그렇고 이거 어려운 문제는 맞는데 이제는 여러분 이런 문제 만났을 때 푸는 테크닉, 지금 선생님이 쓰는 테크닉 그대로 써주세요. 그러면 진짜 안 어려우니까 요거 쓰는 요령만 좀 더 생기면 요런 종류의 문제들은 수월하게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개인적으로 이런 문제만 너희들 각 학교 내신에서 나오길 바래. 나오면 애들 많이 못 풀 거야. 애들 다 미분만 할 줄 알지 해석 못 하거든. 자, 그 다음 몇 번?
100.
149번 한번 보겠습니다. 149번은 F0이 얼마지? 0인 함수 fx지?
0. 예.
F0 0이야. 그러니까 원점 지나는 것밖에 몰라.
네.
근데 gx라는 함수가 있는데 gx가 이제 구간함수네. 0일 때랑 0이 아닐 때랑. 그러니까 x가 0이면 얘도 0을 지나고 x가 0이 아니면 x분의 무슨 x야? fx래. 맞아? 근데 의심점이 x는 0인데 이 함수가 x는 0에서 뭐래?
예. U 가능하다.
아니, gx는 x는 0에서 연속이 돼.
연속.
자, 그럼 이제 거기부터 시작해볼까? 지금 gx가 x는 어디에서?
0.
0에서 연속이 됐지. 그럼 어떻게 표현돼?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그때 gx는 x분의 fx 아니야?
네.
이거랑 g 누구랑 0이랑 같은 거 아니야?
0. 네.
그러니까 결국 이 모양의 형태가 얼마야?
0.
0이라는 거지.
네.
근데 문제의 조건이 f0이 얼마래?
0.
0이라고 했지. 그래서 잘 봐. 한 번 더 가는 거야. 그럼 이 식은 다시 쓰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빼기 0분의 fx 빼기 f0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왜 f0이 0이니까. 그럼 이 구조는 다시 쓰면 어떻게 돼? F prime? 이 모양은 순간 변화율에 대한 미분이 돼. F prime 0 아니야. F prime 0이 얼마야?
0.
0이라는 조건 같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F에 대한 정의가 F0이 0이고 F prime 0일 때가 얼마지?
0.
0이라는 거야. 그럼 이거 아까 얘기한 대로 뭐야? 0에서 이렇게 극대 가질 수도 있지. 0일 때 함수값 0이 여기가 여기 x축이 있고 이해됐어요? y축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또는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예.
나머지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지금 G0에서 G가 X는 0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에서 우리는 이 정보를 얻어낼 수 있다는 거야.
예.
컨셉 이해돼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문제 다 푼 거야. 그럼 문제가 이제 X는 0에서 뭐지?
0.
미분?
가능한.
가능한 함수. 자, 기역은? 가능하지. 지금 f prime 0이 0이 나왔으니까. 맞아?
예.
자, 니은 확인할게. 기역은 가능하지. F prime 0이 0이니까. 자, 니은은 주어진 함수가 누구야?
X.
X, fx가 미분 가능하냐고 물었지. 그럼 0,0 지나니까 똑같이 뭐야? 연속은 일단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뭐가 가능한지 물어야 돼. 미분?
가능한.
가능한지를 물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시 생각해서 이 함수는 이런 문제 푸는 요령 이걸 뭐라고 하면 아, gx 썼으니까 이제 무슨 x?
G. H.
Hx라고 하면 맞아?
네.
이 함수가 0에서 미분 가니까 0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0.
0으로 갈 때 hx랑 h0이 서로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가.
그럼 지금 문제에서 0으로 갈 때 hx는 누구냐? Limit 0이 아닐 때니까 이 fx는 누구야? 얘 아니야? 그럼 xx 약분되니까 누구만 남아?
F.
Fx만 남겠지. 얘가 들어가니까 fx 자리에. 그 다음에 는 h0은 그대로 0이지.
예.
근데 limit f prime 0이 얼마야?
F prime 0이 0.
아니 x0 이거 0 f0 아니야?
네.
f0은 0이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미분하지. 미분하면 어떻게 돼?
X
h prime x는 fx 더하기 x 곱하기 f prime x 아니야?
X F prime
맞아? 0에 좌우 따질 거 없어. 0 넣으면 그러니까 f h prime 0이 존재하냐고 물어본 거 아니야.
6
그럼 f0 더하기 얼마야?
0
0이잖아. 근데 f0이 얼마야?
0
0이니까 0 존재하지. 미분 가능하다고. 이해됐어요?
예.
세 번째는
Gx니까
x 곱하기 무슨 x야?
GX.
Gx 함수가 <coughs> 뭐지? 0에서 미분 가능하냐고 물은 거 아니야? 그러면 지금부터 마찬가지야. 디귿 문제도 x 곱하기 gx 함수를 또 똑같이 무슨 x? Hx라고 하면 이해됐어요? 0에서 연속이 돼야 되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hx랑 h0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h0은 이미 값이 얼마야? x에서 0 집어넣으니까 0 확인돼 있지?
I
그럼 hx는 이거 아니야?
I
근데 x가 0이 아닐 때 gx는 누구야? 얘지. 똑같지? 그러니까 얘는 limit x가 0으로 가면 0은 아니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0으로 가까이 갈 때 gx 누구야? 얘 아니야?
I
얘가 결국 다시 곱해질 거 아니야.
네.
그럼 x 곱하기 이거니까 사라져서 결국 또 똑같이 무슨 x야?
F
Fx 아니야? 그렇지 않냐? 그러니까 얘는 f0을 나타내지.
예.
근데 f0은 얼마야? 0이라고 했으니까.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일단 연속성은 만족하지. 그냥 똑같이 미분 가능성도 얘 미분하면 h prime x는 안미하면 gx 맞아? 그럼 더하기 어떻게 돼? X 곱하기 g prime x 0 집어넣으니까 h prime 0이라는 함수값은 g0 더하기 0이지.
G prime
g0은 얼마야?
0
0이네. 그러니까 0에서 미분 가능하지.
0.
이렇게 찾아내는 거야. 동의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마지막 내용 도함수인가? 동 어때?
예. 저도 안 풀었어요.
헐, 너 어디까지 못 풀었는데? 하나도 못 풀었어? 헐, 헐, 지금 이제 접선의 방식까지만 가면 우리 다 한 건데.
아, 아쉽네요.
헐, 시험 보면 접선의 방식까지 아니야? 아니야?
어머, 저 그때부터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누가 그때부터 들어간댔어? 너야?
저일 건데.
어, 너는 알아서 해.
네?
알아서 해.
어,
아니, 너 시험 뒤에니까 하면 돼.
어, 예.
아, 그러면 조금만 더 하자. 일단 강의 끊고 접선의 방식 숙제 그럼 토요일까지 좀 많아지는데.